안녕하세요. 모먹지의 맛집찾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오늘은 이 건물 사 층 명동피자 보이시죠? 피자와 파스타를 먹으러 왔습니다. 자, 그럼 입구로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명동 본점이에요. 건물 입구로 들어왔는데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셔도 되고 저처럼 계단으로 올라가셔도 됩니다. 영차 영차. 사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어, 저기 입구가 보이네요. 없던 입맛 당기세요. 저 문을 열면 착한 피자집이 나오나 봐요. 자, 그럼 들어가 볼게요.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앞에 엘리베이터 보이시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시면 피자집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내부는 널찍하고요. 깔끔하고 밝은 톤의 식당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연인들 데이트 코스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메뉴판을 살펴볼게요. 메뉴판도 이미지로 되어 있어서 메뉴 고르기도 편할 것 같아요. 다양하고 맛있는 메뉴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 뭘 먹을까? 일단 파스타는 스테이크 없어도 안심 파스타를 주문했고요. 피자는 나폴리 찍고 나온 피자 한 판, 바다의 왕자 피자, 만수르 피자는 half and half로 주문했어요. 우선 콜라가 나왔는데요. 시원하게 한 잔 해야 되겠어요. 첫 번째로 스테이크 없어도 안심 파스타가 나왔네요. 고명으로 올린 감자튀김과 토시살이 예술이네요. 이번엔 피자가 나왔는데요. 나폴리 찍고 나온 피자. tomatosauce와 바질, 푸짐한 모짜렐라 치즈가 인상적이네요. 마지막으로 half and half 피자, 반반 피자죠. 바다의 왕자 피자와 만수르 피자. 와, 맛있겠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파스타와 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스테이크 없어도 안심 파스타를 먹어볼 건데요. 고명으로 올라간 감자튀김, 중간중간 큼직한 토시살과 고르곤졸라 치즈가 들어간 크림소스의 고소하고 진한 풍미가 느껴지는 파스타예요. 정말 맛있겠죠?
그리고 칼국수처럼 널찍한 페투치네 면을 사용했네요. 페투치네는 길고 납작한 스타일의 이탈리아식 국수입니다. 토시살을 먼저 먹었는데요. 크림소스와 정말 잘 어울리고요. 고기가 부드럽고 정말 맛있네요. 파스타는 적당히 느끼하면서 계속 끌리는 맛이에요. 이번엔 나폴리 찍고 나온 피자, 마르게리타 피자를 먹어볼게요. tomatosauce가 베이스인 피자고요. 바질과 푸짐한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간 피자예요. 아, 이것도 맛있겠다. 그리고 도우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느낌의 괜찮은 맛이에요. tomatosauce의 맛이 익숙한 맛이지만 매번 먹을 때마다 정말 맛있는 피자인 것 같아요. 다음은 만수르 피자를 먹을 건데요. 아낌없이 올린 토핑, 특히 고기가 엄청 많이 올려져 있어요. 알싸한 매콤함과 고기의 단짠단짠 양념의 조합, 어떤 맛인지 궁금하시죠? 이 피자는 시중에 파는 불고기 피자보다 훨씬 더 고급진 맛이에요. 정말 맛있습니다. 짜투리 부분을 크림소스에 찍어 먹어도 정말 맛있겠죠? 마지막으로 바다의 왕자 피자를 먹어볼게요. 이건 seafood 피자인데요. 새우, 오징어, 브로콜리, 버섯 등이 치즈와 잘 어우러져 있어요. 특히 오징어가 많이 보이네요. 쫄깃한 오징어와 톡 터지는 새우, 바다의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는 피자인 것 같아요. seafood 피자는 다음에 오면 다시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해물이 듬뿍 들어가서 그런지 정말 맛있어요. 전반적으로 제 입맛에는 잘 맞았고요. 다음에 또 와서 다른 메뉴들도 먹어보고 싶네요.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하나씩 단품으로 먹었지만 세트 메뉴도 있어서 더 착한 가격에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있어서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시면 쿠폰도 보내주신다고 하네요. 저는 어제 올렸는데 오늘 디엠으로 쿠폰을 보내주셨어요. 하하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먹지의 맛집 찾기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